김성도 선생님의 순서를 마쳤고요. 우리 김광락 원장님의 경과보고 및 원탁 총결산을 발표하여 올리겠습니다. 네.
참 은혜로운 날입니다. 여기에 오신 분들이 사실 아리랑 쓰리랑 아라리 그 주인공들이십니다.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느냐? 저는 아리랑 근본에서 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 은사님이 쓰리랑 동네에서 오셨어요. 실제로 여기 오신 분들이 그 주인공들이십니다. 저는 보면 다 알아요. 하지만 준비가 다 되었다 해도 지금까지 노래 불러주었을 때 그걸 알아듣고 이행하는 분이 없어서 지금까지 내가 해야 되는 소명을 해온 것 뿐입니다. 반복해서. 오늘 제가 졸업하는 날입니다. 왜? 세상이면 세상 사람이 해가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한테 주어진 이 짧은 시간이 충분합니다. 연설 필요 없습니다. 전 가르치러 온 사람이 아닙니다. 쓰러 온 사람입니다. 우주 본체, 축소판, 자식 하느님으로서 왔는데 왜 저만 그렇죠? 다 똑같습니다. 지금 여기 있는 분들이면은 각 분야의 최고의 지도자들로서 모든 과정에 갖고 계시기 때문에 하늘이 우리를 키운 것처럼 상대를 밀어주고 땡겨주고 받쳐주면서 겸허 겸손 개망으로 살아갑니다. 그것이 바로 자기를 지키는 길이며 상대를 인정하고 존중하고 받드는 것은 덕성의 근본이며 상대를 위해서 포용으로 사랑하는 것은 자기를 가꾸는 길이며 바로 상대가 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고 모든 사랑을 배려하는 것은 하늘 본체가 우리를 키운 그 내용이기 때문에 네 안에 내가, 내 안에 네가 있는 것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우리 대의 황국원장님이 환갑잔치를 맞이하는 것을 축하하는 것으로 육십 년사를 말씀을 드리면서 경과보고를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는 하늘나라의 본체 중심으로서 봄, 여름, 가을, 겨울 사시사철 이십사 절기 이십팔 숙의 대자연의 섭리 성수도의 가장 은혜로운 곳입니다. 중심입니다. 우주의 중심인 지구, 지구의 중심인 우리 삼천리 금수강산 그대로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일 년 일 년을 올바른 부모님, 올바른 이 가족들과 함께 더불어 생활하게 되면 삼십 년을 먹게 되면 육성통 도통을 하게 되어 있어요. 아까 우리 김성도 자정선생님 말씀하신 천부경 천이삼 지삼 이삼 대삼암 육을 말씀하는 거죠. 그 길게 먹지 말라고 내놓은 것입니다. 천부경 일시무실에서 일 점 오 점 일까지. 이게 영원영생기도입니다. 이것이 광명기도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경계의 근본을 얘기하는 것이에요.
그걸 낸 사람이 그런 모르면 누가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러한 내용을 정확하게 이제 짚어서 쓰는데 여기에 계신 분들이 혼자는 안 되게 돼 있어요. 하늘 뜻이 그러한 게. 퍼즐 맞추는 것과 같고 바로 협력해서 선을 이루게끔 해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황국원장님이 실질적으로 삼십 년을 하면서 그 복의 인자, 음? 부모님으로 받은 그 내리인자니까 바로 그것을 갖다가 받아온 분이고, 그리고 삼십 년에다가 십 년을 더 가면 조상 없이 태어난 사람 아무도 없은 게 바로 그것이 영혼세계 열두 도통국 열두 지파, 바로 그 은혜로운 생명의 답, 국조전이 그래서 쓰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재춘 선생님 고맙고요. 오늘 이 자리 바로 환갑잔치 저기 하면서 우리 가족을 얻는 자리입니다. 여기 주인공들 얻는 자리예요. 사람으로 시작 사람으로 끝난 거. 여기 바로 사십 년 선. 거기에 십 년을 더 먹게 되면 칠천 명입니다. 섭리사 다 알게 돼 있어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이 속에서 농사지면서 살고 있으면서 자기 농사짓는 것을 까먹었네요. 네? 바로 껍데기 농사는 짓는데 진짜 농사짓는 걸 잊어버렸다 이 말입니다. 칠천 명 섭리도입니다. 섭리대로 살아야지요. 섭리는 그대로 진행 중인데 지난 만년 동안 이것이 가려져 있다고 해서 섭리가 진행이 안 됐습니까? 아닙니다. 그 섭리는 그대로입니다. 내 이 인연관계가 있었기 때문에 만년 동안 옷 입고 올 때마다 애먹은 사람이에요. 그러나 이제는 더 이상 없습니다. 왜? 하나님이 보아서 우리나라 만세. 이천팔 년도 이월 십일 국보 제일 호 숭례문 하늘의 문하는 문을 열어놓은 거 만년 끝났습니다. 그걸 못 알아듣는 게 불로 가르친 건 못 알아듣는 게 물로 가르쳤어요. 물로 가르쳐도 못 알아듣는 게 지금 이 십일 년째 이게 신바람입니다. 이제 답 나가는데 못 올 땐 개못하도 못하면은 그건 사람이 아닌 게 인간이 아닌 게 옷 벗어야 됩니다. 그렇게 돼 있어요. 격암유록이나 성경에 바로 이 나와 있는 계시록이나 바로 이 불경에 있는 이런 내용은 다 똑같은 말이에요. 표현법만 약간 다른 것뿐입니다. 이젠 총마무리로 가는데 육십 살이 되었을 때는 우리 박명성 황국돈 원장님 같이 비춰볼 줄 알아야 하는 것이에요. 자기 스스로를 비춰보고 상대를 비춰볼 줄 알고 세상을 비춰가면서 하늘이 하는 대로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왜? 우리는 하늘 본체와 한순간도 떨어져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 법대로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소우주 인간 빗사람 완성지도예요. 누구든지 자식 하느님들이기 때문에 아버지가 하는 대로 그 성체의 지체로서 수행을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저는 바로 여기에 나와 있는 대로 새로운 철법과 지법과 인법, 그리고 이 삼일체 가지고 돌아가는 새로운 광명세계를 열어가는 그 답을 오늘 이 단 몇 분 속에서 드릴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사람 생명 완성이도입니다. 사람 중심의 사람 문화를 세우기 위해서 사람 중심의 서울 문화를 세우게 해드렸어요. 사람 중심의 우리나라를 원상 회복시켜서 여기 있는 분들 모신 겁니다. 뒤에서 사람 중심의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여기 오신 분들이 만난 것입니다. 이 소임을 하지 못한다면 이 자리에 온 의미가 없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하느님 보아서 우리나라 만세입니다. 그래서 소우주 육몸 마스터 단말기로는 형태 칠백세 개 심령계 성기노 창세편을, 창세기편을 실제로 마스터해서 쓸 수 있어야 돼요. 마치 그건 텔레비전을 리모컨트롤로 채널에 검증 쓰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 답이 그대로 있다 이 말입니다. 눈, 귀, 코, 입, 신체, 의식, 심장 일곱 가지가 바로 그걸 얘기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소우주 혼몸 마스터 단말기로는 열두 조상줄, 열두 지파의 지혜의 답으로 조상들하고 공존, 공생, 공유, 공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증산 상제나 다른 분들이 해놓은 거 전부 다 다 맞춰서 쓸 수 있게 해놓, 해놨어요. 여기 주인공들 다 오셨어요. 그리고 소우주 영문 마스터 단말기로는 성경 이루어줘야 천부경 그저 이 얘기 나오는 것입니다. 십삼 지파의 십삼 천국을 운영하는 열세 단계의 지혜의 답, 바로 사랑의 답으로 섭리사랑으로 써야 되는 것입니다. 요 내용을 하면서 마스터로 천부경을 쓰게 돼 있어요. 천부경은 바로 하늘 본체를 입증하는 영체 완성판을 얘기하고, 바로 지부경은 육체 완성판을 얘기하고, 인부경은 사람으로 시작해서 사람으로 끝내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육체, 혼체, 영체, 피체로 되어 있는 사람 생명 완성의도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일 단계에서 십 단계인데 바로 일 단계, 삼 단계는 육몸 마스터 단말기를 쓰는 것인 게 육체 광명세계의 도를, 의식체 광명의 도를, 신경 섭리체 광명의 도를, 이게 삼일체로 육빛의 완성. 혼성체, 이성체, 심성체는 혼빛의 완성의 도를, 덕성체, 영성체, 바로 응? 바로의 이 법성체는 영성 빛의 완성의 도를. 이래서 육체, 혼체, 영체가 삼일체가 될 때 이 하늘원장같이 그냥 다 보고 사는 것이에요. 누구든지 하늘이 그렇게 키웠기 때문에 바로 저는 제 소임대로 해온 것뿐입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세상 일을 해갈 수 있는 모든 준비를 해드리기 때문에 저는 제 소명을 다 한 것이에요. 그런 게 이 매석에 있는 분들이 바로 은혜롭게 모아가는데 바로 천법을 쓸 천사랑온 제 은사님이에요. 덕천, 호가 덕천 민영규 선생님입니다. 그리고 무극사랑입니다. 태극사랑 누가 뭐래도 몸으로 실행하면서 오신 우리 바로 이람 강희목 선생님이세요. 바로 갑자년생으로 묻지 마라 갑자년이라 저는 막지 마라 갑오년입니다. 양만 아로온 게 저예요. 십일 년 전에 여자 이 천두교에서 신봉사 눈뜨는 행사할 때 선생님 눈 뜬 사람 많았은 게 그만하세요 하는데 여기까지 출제된 청춘이십니다. 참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바로 사람으로 가는데 바로 명사 신한규 선생님이 황극세계 바로 영혼의 수장입니다. 실행자 아니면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바로 무극과 태극과 함께 이 삼태극 선생님들을 모시고 칠성줄만 말씀드리고 갑니다. 여기 있는 분들 다 주인공들입니다만 바로 눈으로 해서 선문을 북두칠성의 천추자리는 우리 김영동 선생님, 그리고 두 번째 뒷뜻으로 해서 바로 이 천선의 자리는 바로 생명과학으로 입증을 태전 이병섭 선생님, 그리고 세 번째 천기 자리는 조화의 어머니, 바로 사랑의 어머니, 십성모 중에 한 분인 우리 정영숙 사랑의 어머니, 여기에 우리 영상시인 어머니도 참 훌륭하시고 그러니까 준비를 그래 해온 머리십니다. 여기 분들 다 똑같은 게 다 호명을 못하는 건 용서하세요. 그리고 네 번째 바로 천군의 자리는 이건 권세입니다. 이 권세는 바로 누가 함부로 할 수가 없어요. 철장 권세로 가야 한 게 바로 국조전 조상을 알아보고 준비한 우리 이재춘 선생님, 바로 목적입니다. 이건 체제인 것이에요. 이 체제를 준비하는 가장 훌륭한 준비한 분은 우리 도인의 바로 총수인 김정식 총재와 제가의 뒷장 댕기면서 준비한 바로 이 우리 강홍남 총재십니다. 그리고 영혼 세상에 근본을 살리지 않으면 안 되어요. 여기에 바로 증산 선생님 직계로 와서 애써주신 우리 태성 강건우 선생님, 그리고 바로 이 심장의 번은 육심장, 혼심장, 영심장, 비심장으로 가는데, 육심장은 형태의 신령계를 주관할 것이고, 혼심장은 영혼 신령계를 주관할 것이고, 영심장은 섭리, 성령계를 주관할 것이에요. 그리고 비심장은 우리가 함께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 오늘 주인공이 누구냐? 우리 박명성 황국동원 원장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인들이 올 때 주인들을 세워서 받쳐주는 것이 이게 하늘 가정인 겁니다. 아무 조건 없은 게 밀어주고 땡겨주고 받으면 아버지가 키운 대로 가면 되겠죠? 바로 거저히 감사드리면서 모든 영광을 아버지께 돌립니다. 고맙습니다.
그래서 예, 멀리 경북 구미에서 이렇게 내려오셨어요. 자, 그리고 나서 곧바로 아, 아,
존경하는 선생님들 뵙게 돼서 영광입니다.